유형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형 일 번부터. 어, 다음 중 옳은 것은 제곱근 루트 십삼은 제곱근 십삼은 루트 십삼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십삼의 제곱근을 구하라고 했으면 이게 맞는데 제곱근 십삼은 그냥 루트 십삼. 그래서 이거 틀렸다. 영 점 영사의 제곱근은 제곱해서 영 점 영사가 되는 수를 구하라. 근데 이게 영 점 이도 있긴 하지만 마이너스 영 점 이도 있으니까 탈락. 어, 음수의 제곱근은 존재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제곱해서 마이너스 십육 되는 수는 존재하지가 않죠. 그래서 탈락. 루트 이십오는 함정이야. 그러니까 사 번은 조심해야 돼. 루트 이십오는 오죠. 그래서 오에 뭘 구하라? 제곱근을 구하라. 그러면 오의 제곱근은 뿔마 루트 오다. 그래서 얘가 맞는 거지. 마이너스 루트 이는 마이너스 이의 제곱근이다. 아니죠. 이의 제곱근인 거죠. 이의 제곱근. 그래서 이의 제곱근이니까 탈락. 이런 식으로 푼다라는 거. 자, 유형 이 번 가봅시다. 어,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십육인데 십육의 양의 제곱근을 구하래. 그럼 제곱해서 십육 되는 수 중에 양수인 거는 사죠. 루트 십육은 사지. 사의 음의 제곱근을 구하라는 거죠. 사의 음의 제곱근. 제곱해서 사가 되는 수 중에 음수인 건 마이너스 이죠. 그래서 A에서 B를 빼면 된다. 자, 유형 삼 번 가보자. 어, 다음 수 중 다음 수의 제곱근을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없는 것은, 그쵸? 어, 루트 이백오십육은 십육, 십육, 십육의 제곱이죠. 십육의 제곱. 그러니까 일 번은 십육이야. 십육의 제곱근을 구하래. 십육의 제곱근. 근데 십육의 제곱근은 뿔마 루트 십육인데 얘는 뿔마 사라고 나타낼 수가 있죠. 그래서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 이 번 루트 영 점 영구는 영 점 삼이지. 영 점 사의 제곱근은 뿔마 루트 영 점 삼. 그러니까 얘는 루트를 사용하지 않고 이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는 나타낼 수가 없다. 그러니까 얘, 어, 얘가, 어, 얘가 맞겠죠. 삼 번 이것도 풀면은 구분의 사지. 구분의 사의 제곱근은 뿔마 루트 구분의 사인데 이거는 뿔마 삼분의 이와 같죠. 그러니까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도 나타낼 수 있다. 그러니까 얘는 아니고. 사 번 루트 이십오분의 사는 오분의 이지. 오분의 이의 제곱근은 뿔마 루트 오분의 이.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이 근호를 사용해서 나타내야 되는 거죠. 어, 그래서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없는 거에 해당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은 순환소수로 나누면 구분의 이십칠 빼기 이니까 구분의 이십오죠. 그럼 이거의 제곱근은 뿔마 루트 구분의 이십오인데 이거는 루트를 사용하지 않고도, 그러니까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도 삼분의 오라고 뭐 할 수 있다? 나타낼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푸는 거. 자, 유형 사 번 가보자. 어, 다음 중 옳은 것은 일 번은 마이너스 이를 제곱하면 사잖아요. 그러니까 루트 사가 되고 요거는 이가 맞죠. 이 번은 루트 영 점 구는 영 점 영구가 영 점 삼의 제곱이니까 영 점 삼이 되는 게 맞죠. 그 다음에 삼 번은 조심해야 되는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삼의 제곱이라는 건 마이너스 루트 삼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삼을 의미하지. 마마 곱하면 플러스가 되고 루트 삼끼리 곱하면 삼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사 번 보자. <clears throat> 마이너스 마이너스 팔을 제곱하면 육십사지. 근데 루트 육십사는 팔과 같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오 번 마이너스 루트 사십구분의 사. 근데 이게 사십구분의 사는 칠분의, 칠분의 이의 제곱과 같으므로 마이너스 칠분의 이와 같죠. 그러니까 얘는 틀렸지. 답은 오 번이다. 자, 유형 오 번 가보자. 어, 루트 백이십일은 십일의 제곱이니까 십일로 풀리고요. 마이너스 삼을 제곱하면 구잖아. 그럼 루트 구는 삼이지. 그러니까 삼으로 풀리고, 이십오분의 구는 오분의 삼으로 풀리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사. 근데 마이너스 루트 사는 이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를 제곱하면 사가 되죠. 그러니까 요렇게. 그래서 얘는 십일 마이너스 곱하기 삼분의 오 마이너스 사 이렇게 처리하고, 그럼 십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 이렇게 계산해주면 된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유형 육 번 가봅시다. 유형 육 번이, 육 번, 칠 번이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루트는 조심해야 되는 게 이 루트 안에가 뭐의 제곱일 때 이 네모가 양수면 그대로 풀리고 얘네 둘이 없어지면서 이 네모 안이 음수면 뭐 달고 풀린다? 마이너스 달고 풀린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그래서 지금 a가 영보다 크다라는 건 양수예요. 그럼 일 번은 루트 마이너스 a의 제곱. 그러면은 이 a가 양수니까 마이너스 a는 음수잖아. 그러니까 이게 음수면 얘네 둘이 없어지면서 이게 나오긴 하는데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 어, 맞네. <clears throat> 이 번 마이너스 루트 a의 제곱이에요. 그럼 마이너스 루트 a의 제곱은 마이너스 제곱하면 어차피 플러스가 되고 루트 a의 제곱은 그냥 a가 되는 거죠. 그래서 루트 이 뭐의 바깥쪽에 이렇게 제곱이 있는 경우는 그냥 이 네모로 그대로 나오죠. 삼 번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a의 제곱. 근데 아까 요거 일 번에서 루트 마이너스 a의 제곱을 풀었더니 플러스 a가 된 거죠. 그래서 얘 자체는 플러스 a야. 근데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a가 된다. 그래서 얘도 맞다라는 거. 그 다음에 사 번 보자.
어, 구는 삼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삼 에이의 제곱으로 보일 수 있어요. 근데 a가 양수고 삼도 양수니까 이것도 양수거든. 그러면 얘가 이렇게 없어지면서 그대로 나와요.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 아, 이거 틀렸네요. 사 번. 오 번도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유형 칠 번 가보자. 어, a가 영보다 크다라는 건 양수고 b가 영보다 작다라는 건 음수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또 루트 뭐의 제곱꼴이니까 그러면 a가 양수인데 마이너스 삼 을 곱하니까 이거 음수잖아. 그러니까 음수니까 얘네 둘이 없어지긴 하는데 마이너스 달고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b가 영보다 작으면 음수라는 뜻이야. b가 음수인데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이건 양수죠. 양수면 이렇게 둘이 없어지지만 그대로 나온다. 그대로 나왔어요. 이거 그대로 나온 거지. 근데 앞에 마이너스 삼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사 에이 플러스 삼 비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다. <clears throat> 자, 유형 팔 번 가보자. 어, 이것도 뭐 또 루트 뭐의 제곱꼴인데 a가 이보다 작으니까 이 a가 이보다 작은데 그러면 여기 사이에 있는 숫자를 하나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뭐, 뭐 일 같은 거 만만하잖아. 그러니까 여기 일 넣으면 이게 음수라는 게 확실하잖아요. 음수니까 얘네 둘이 없어지면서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 그 다음에 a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니까 뭐 일 같은 걸 생각해 보라는 거지. 이거 양수잖아. 그러니까 그대로 나와. 이거 둘이 사라지면서 일 플러스 a가 나온다. 근데 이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서 마이너스가 붙는 거죠. 이걸 정리해주면 이렇게 해서 어, 풀 수 있다라는 거. 자, 유형 구 번 가보자. 어, 요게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가장 작은 두 자리 자연수 x의 값을 구하라. 그럼 일단 이백오십이와 x가 곱해져 있으니까 이백오십이를 뭐 해야 된다? 소인수 분해해 봐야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이백오십이를 소인수 분해해 봤더니 이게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칠 곱하기 x. 근데 이게 자연수가 되려면은 요 안이 뭔가 이렇게 제곱, 제곱 또는 뭔가 이렇게 짝수차항으로 이렇게 구성돼 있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짝수차항. 이 지수가 다 짝수차항이어야만 이 루트랑 이렇게 풀리는 거지. 근데 얘네는 이제 이고 이니까 짝수니까 괜찮은데 칠은 일 차거든. 그러면 이게 안 풀리는 거죠. 그러니까 x는 반드시 칠을 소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돼요. 한마디로 칠의 배수여야 되는 거죠. 뭔가 칠의 어, 배수여야 된다라는 거. 그러면서 이것도 뭔가 이렇게 뭔가 제곱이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제곱. 그럼 일단은 칠의 배수여야 되니까 요런 거는 탈락이고, 그쵸? 그럼 이제 얘네가 될 수 있겠네. 근데 얘는 칠 곱하기 삼이거든.
그러니까 여기가 칠 곱하기 또 뭐의 제곱이어야 돼. 그러니까 탈락. 얘는 칠, 사니까 사가 이의 제곱이지. 그러니까 얘는 괜찮지. 이건 괜찮고, 사십이는 칠 곱하기 육이니까 칠 곱하기 육이면 또 이 곱하기 삼. 그럼 얘랑 붙으면 이의 세제곱, 삼의 세제곱 되면서 홀수차항이 되면 풀리지가 않는다라는 거. 그 다음에 넘어갑시다. 음, 그 다음 백사 번. 아, 이게 또 자연수가 되려 그럼 똑같죠. 삼백육십을 뭐한다? 소인수 분해하고 뭔가 지수가, 이 지수가 뭔가 짝수로 구성돼야 되는 거죠. 이렇게 짝수로 구성돼야만 아, 이 루트가 풀린다라는 거. 그래서 소인수 분해합시다. 그럼 이거 루트를 풀면은 여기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일 제곱인 거죠. 그러니까 삼의 제곱은 괜찮은데 이게 자연수가 되려면 이게 뭔가 짝수차항으로 구성돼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걸 x로 나누겠다. 이렇게. 그러면은 x에 일단은 오가 들어가야 돼. 오가 들어가서 이게 약분돼야 되고, 또 이의 세제곱이면 안 되니까 이가 하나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치? 그래서 일단은 요거는 기본적으로 뭔가 가지고 있어야 되고, 얘도 곱하기 뭔가 이렇게 제곱꼴이어야 돼. 그래서 가장 작은 자연수 x는 일단 십이다 라는 거. 십 말고도 요런 꼴이면 무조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유형 십일 가봅시다. 어, 이거는 더하기 꼴이니까 이걸 소인수 분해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그럼 이게 자연수가 되려면은 이게 뭔가 이 더하기나 빼기에서는 이게 제곱수여야 되거든. 여기가 뭔가 제곱수여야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육십칠 플러스 x가 제곱수여야 되는데, 그럼 제곱수 중에 이게 x가 자연수니까 육십칠보다는 얘가 커지잖아요. 그럼 제곱수 중에 만만한 게 칠, 칠에 사십구, 팔, 팔에 육십사, 구, 구, 팔십일. 그치, 이건 괜찮죠? 이게, 이게 왜냐면 팔십일이 돼버리면 루트 구, 이 구로 그냥 풀려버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x는 그러니까 제곱수를 많이 외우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얼마다? 어, 십사다라고 볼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제곱수는 무조건 외우고 있어야 돼요, 제곱수. 왜냐면 루트 일의 제곱은 일로 풀리죠. 루트 이의 제곱인 사는 이로 풀리지. 삼의 제곱인 구는 삼으로 풀리지. 사, 사, 십육은 사로 풀리죠. 그러니까 제곱수를 다 외우고 있어야 된다. 일, 사, 구, 십육, 이십오, 삼십육, 칠, 칠에 사십구, 팔, 팔에 육십사, 구, 구, 팔십일. 그 다음에 십의 제곱은 백, 십일의 제곱은 백이십일, 십이의 제곱은 백사십사. 그러니까 루트 백사십사는 십이가 되는 거죠. 십삼의 제곱은 백육십구, 십사의 제곱은 백구십육, 십오의 제곱은 이백이십오. 아, 요 정도까지는 최소 외워야 된다라는 거. 십육이나 십칠 뭐 이런 것도 외워도 더 좋죠. 가장 많이 쓰는 건 십오까지 많이 써요.
그 다음에 넘어갑시다. 자, 유형 백십이 번. 자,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이게 정수라고 했어요. 정수. 정수니까 영까지는 되는 거야. 영까지는. 그러니까 여기도 더하기 빼기는 이 안이 제곱수여야 된다. 이게 제곱수여야 돼. 제곱수. 그럼 이십오 마이너스 x가 제곱수가 되려면은, 근데 여기는 정수니까 영이나 요 값이 영이나 일이나 이 이런 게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영이 되는 경우, 그 다음에 요게 일이 되는 경우, 요게 사가 되는 경우, 요게 그 다음에 사, 삼, 삼, 구가 되는 경우, 뭐 이런 거 이게 다 구해줘야 되죠. 그래서 이게 영이 되는 뭐 x값을 구하면 이제 되고, 이렇게 되고 되고 구도 되고 사, 사, 십육도 되고, 근데 이십오는 안 되지. 왜 그러냐면은 이십오는 요게 이십오가 되려면 x가 영이어야 되는데 x는 자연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까지는 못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이십오 마이너스 x가 영이 돼버리면 루트 영은 영이니까 풀리죠. 이십오 마이너스 x가 일이 되면 루트 일은 일이 돼서 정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된다. 자, 유형 십삼 가보자. 어, 그러니까 루트로 다 맞추면 돼요. 일 번. 사는 뭐와 같다? 루트 십육과 같죠? 그럼 루트 이십. 아, 이거 맞네. 그 다음 이 번. 마이너스 루트 오와 마이너스 루트 이. 그렇죠. 그러니까 음수일 때는 숫자가 작은 게 큰 거죠. 맞죠? 삼 번. 루트 이분의 일. 그러니까 이건 뭐 이렇게 봐도 되지. 일이 루트 일과 마찬가지니까. 그래서 루트 삼분의 일. 분수는 뭐 이게 더 큰 거죠. 그 다음에 사 번. 삼분의 일은 루트 구분의 일이죠. 아, 이것도 맞네. 구분의 일이 더 크니까. 오 번. 루트 영 점 칠과 영 점 칠은 루트로 고치면 영 점 칠의 제곱이니까 영 점 사구가 돼요. 얘가 더 큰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 루트로 통일시켜서 문제를 풀면 된다. <clears throat> 자, 유형 십사 번 보자. 이것도 루트 뭐의 제곱꼴이죠. 그럼 이제 이게 양수면 그대로 나오는 거, 음수면. 근데 사가 어차피 이, 이것도 양수고 양수니까 얘는 그냥 그대로 나와요. 이렇게 루트랑 제곱이랑 없어지면서 이렇게. 근데 이 마이너스 루트 오는 루트 사 마이너스 루트 오니까 이 마이너스 쪽이 더 세거든. 그러니까 음수야, 음수. 그러니까 얘는 음수니까 뭐 달고 나온다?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 이렇게 마이너스 달고 나와서, 근데 이 앞에 또 마이너스가 있어서 이게 붙는 거지. 그럼 마마는 플러스 되니까 뭐 이렇게. 그래서 답은 사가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수학에서 이 루트 뭐의 제곱꼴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게 양수면 그대로 나오고 이렇게 둘이 없어지면서 이게 음수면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 그 다음에 유형 십오 번 가자.
그냥 루트로 다 맞춰라. 어, 루트 팔십팔에 육십사, 이렇게 루트 칠 엑스, 루트 백. 그러니까 다 루트로 맞췄으니까 이 칠 엑스는 육십사보다는 크고 백보다는 작다. 근데 x는 자연수래요. 그럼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건 x에 십부터 들어갈 수 있죠. 왜냐면 십 들어가면 이게 칠십이니까. 그 다음에 x에 뭐가 들어갈 수 있나? 칠, 일은 칠, 칠, 사, 이십팔. 구십팔이 되네. 십사 넣으면. 그래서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자, 유형 십육. 이 대표 문제들은 워낙 쉬워서 이 정도는 꼭 풀어야 돼요. 무리수의 개수를 구하라 라는 거. 그러니까 보통 무리수라는 거는 루트가 있거나 파이가 대표적이에요. 근데 이 루트가 풀려버리면 유리수가 되는 거죠. 이거 조심해야죠. 루트가 있다고 무조건 무리수인 거 아니다. 이건 구분의 사죠. 순환소수에 의해서. 근데 구분의 사는 삼분의 이로 풀리니까 무리수가 아니다. 얘는 유리수고 무리수인데 이거 더 이상 못 건드거든. 루트가 살아있잖아. 그러니까 무리수인 거지. 파이는 대표적인 무리수예요. 마이너스 삼을 제곱하면 구죠. 루트 구니까 얘는 삼이네. 삼으로 풀려버렸으니까 무리수가 아니죠. 이거는 백분의 사인데 영 점 영삼 백분의 사잖아. 이게 십분의 이로 풀리잖아요. 그러니까 무리수가 아니죠. 삼, 사, 오 순환소수는 대표적인 유리수예요. 그래서 아니다 라는 거. 아, 그 다음에 십칠 번 문제를 풀 때는 이 표를 외우고 있어야 되죠. 그래서 소수는, 소수는 유한소수와 무한소수로 나누고 무한소수는 순환소수와 순환하지 않는 걸로 나누는데, 여기서 유한소수와 순환소수가 유리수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무리수다. 그래서 어, 유리수라는 건 이렇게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모든 수를 유리수라고 해요. 자, 그래서 이거를 외웠다라고 가정하고 이제 풀어보자. 그래서 어, 수에는 유리수와 무리수가 있다라는 거. <clears throat> 무한소수는 모두 무리수다. 이거 틀렸어요. 왜냐면 아까 표를 봤듯이 무한소수 중에 순환소수는 유리수예요. 유한소수 중에는 유한소수는 다 유리수야. 이것도 탈락. 유리수면서 무리수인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남자이면서 여자인 사람은 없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이제 지구상에 남자 여자가 살듯이 이 수에는 유한, 어, 유리수와 무리수가 같이 살고 있어요. 유한소수는 모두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 그렇죠. 유한소수는 유리수거든. 유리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예요. 소수는 유한소수와 무한소수로 나누는 거죠. 틀렸죠. 자, 그 다음에 봅시다. 이것도 뭐 그냥 뭐 이런 개념 외우고 있느냐 못 외우고 있느냐. 그래서 여기, 여기 한번 백삼십사 번 보자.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는 이 개념이 있어야 되죠. 어, 우리가 제일 처음에 배우는 게 자연수. 근데 자연수의 진짜 이름은 양의 정수예요. 그래서 정수. 그러니까 정수에는 양의 정수, 그 다음 영, 뭐 음의 정수 이런 애들이 있는 거죠. 이렇게 여긴 양의 정수.
그 다음 정수보다 더 큰 개념이 유리수. 유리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모든 수예요. 그래서 이 정수나 자연수도 유리수고, 뭐 이분의 일, 영 점 삼 이런 소수나 분수, 그러니까 정수로 안 나타내는 분수도 유리수. 그리고 분수가 아닌 애들은 무리수라고요. 그래서 무리수는 뭐 루트 이나 루트 삼, 뭐 파이가 대표적인 애들이다라는 거. 그래서 이거 두 개 합쳐서 나중에 실수라고 한다. 자연수는 정수다. 맞아요. 자연수가 양의 정수거든. 모든 정수는 유리수다. 맞아요. 이 표만 외우고 있으면 된다. 정수가 아닌 수는 모두 무리. 정수가 아닌 수는 뭐 분수나 소수도 있어요. 그래서 얘는 유리수거든. 다 무리수라고 할 수는 없다. 답은 삼 번. 실수는 유리수와 남자 여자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루어져 있다. 실수가 아닌 유리수가 아닌 수는 무리수다. 그렇죠. 유리수가 아니면 다 무리수야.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유형 십구 가보자. 음. 그래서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배웠죠. 여기가 한 칸이고 여기가 한 칸이니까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여기 한 칸, 한 칸, 여기 x라고 놓으면 피타고라스 정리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은 x제곱, 그럼 x제곱은 이, 그럼 x는 뿔마 루트 이인데 어, 이 변의 길이는 양수여야 되거든. 그래서 여기서는 루트 이다. 그래서 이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이인 거죠. 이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이, 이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이. 그러면은 P의 좌표는 뭐냐면 이 마이너스 이를 기준으로, 마이너스 이를 기준으로 이 루트 이만큼, 여기도 루트 이니까 왼쪽으로 갔죠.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이다. Q의 좌표는 이 마이너스 이를 기준으로 이 루트 이만큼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플러스 루트 이다 라고 나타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 틀렸고 요거는 맞고 이 둘이 합을 구하면은 마이너스 삼이니까 맞고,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그냥 뭐 피큐의 만약에 길이를 구하라고 하면은 이 Q의 좌표에서 P의 좌표를 빼면 된다. 만약에 피큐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면 Q의 좌표에서 여기서 이건 그 번외로 여기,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는 좌표에서 왼쪽의 좌표로 빼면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나온다라는 거 좀 알면 좋다. <clears throat> 피타고라스 잘 써야죠. 그 다음 유형 이십 번 가보자. 어, 루트 십과 루트 십오 사이에는 한 개의 자연수가 있다? 음, 없죠. 왜 그러냐면은 자연수인데 뭐 일은 루트 일, 이는 루트 사로 나타낼 수 있고 삼은 루트 구, 사는 루트 십육. 그러니까 뭐 삼이나 사가 이 사이에 뭐 있을 수가 없죠. 탈락. 마이너스 일과 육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다. 맞아요. 그러니까 무수히 많은 유리수나 무리수가 있다는 무조건 맞아.
유리수로 대응하는 점들을, 그러니까 수직선이라는 게 지구라고 생각하면 이 수직선에는 유리수와 무리수가 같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유리수로만, 뭐 남자로만 여자로만 이렇게 메울 수는 없다. 아, 이거 맞지, 그치? 맞는 얘기지. 그다음 무리수 중에서 수직선이 되는 점이 아니죠. 그죠? 수직선에는 무리수로만 다 채울 수는 없고 유리수도 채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맞는 거죠. 그 다음에 유형 이십일 번 가보자. 어, 대소관계는 무조건 빼보는 게 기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음 중 옳은 걸 골라라. 음, 일단 맞는 거 잠깐 볼게요. 맞는 거는 일단 삼 번이네요. 삼 번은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이랑 루트 오 플러스 루트 이 중에 누가 더 크냐. 근데 여기 루트 이가 공통이면 어차피 얘네 둘만 비교하면 되는데 루트 오가 더 크죠. 아니, 틀렸네. 그 다음에 일 번은 얘가 큰지 얘가 큰지 잘 몰라요. 이럴 때는 좌변에서 우변 걸 빼봐라. 그래서 양수면 이 좌변이 큰 거고 음수면 얘가 큰 거죠. 그래서 요걸 계산하면 삼 마이너스 루트 삼 플러스 일, 그러면 사 마이너스 루트 삼, 사는 루트 십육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뺄 수는 없지만 양수라는 건 명확하다. 그러니까 얘가 큰 거죠. 그러니까 얘도 탈락. 이것도 루트 삼끼리 같은데 일이고 루트 이니까 루트 이가 더 크죠. 탈락. 이것도 구를, 이거 루트 칠끼리 같으니까 무시하고 루트 구고 루트 팔이니까 루트 구가 더 크니까 탈락. 그럼 답은 오 번이네. 오 번도 마이너스 루트 삼이 같으니까 그냥 이랑 루트 오를 비교하면 되는데 이는 루트 사거든. 그럼 루트 오가 더 크죠. 맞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유형 이십이 번 갑시다. 음, 대소관계는 빼봐야 돼요. 일단 A가 크냐 B가 크냐를 먼저 보자. 일단은 여기도 루트 오고 루트 오니까 바로 다이렉트로 비교, 비교 가능해요. 이거 루트 삼, 루트 일. 얘가 더 큰 거죠. 그래서 A가 B보다 크다. 그 다음에 A와 C를 비교해보자. 여기 왜냐면 둘이 어, 루트 삼이 공통이거든. 그러면 삼이랑 루트 오를 비교하면 삼은 루트 구잖아요. 그러니까 C가 더 큰 거죠. 아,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유형 이십삼 번 가볼게요. 어, 루트 칠 마이너스 삼은 얼마예요? 루트 칠이라는 게 자세히 보면은 루트 구보다는 작고 루트 사보다는 크죠. 그러니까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지. 그러니까 이 점 얼마잖아요. 이 점 얼마. 그러면 루트 칠에서 삼을 빼면은 여기서 마이너스 삼을 딱 빼버리면 마이너스 영 점 얼마 얼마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얼마니까 영과 마이너스 일 사이인 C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유형 이십사 번 가볼게요. 약간 이제 모의, 이 고일 스타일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 유형업은 약간 고일 스타일.
어, 그러니까 이 에프엑스라는 게 루트 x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래. 그럼 에프 구라는 거는 루트 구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죠. 근데 루트 구라는 건 얼마야? 그러니까 삼, 삼이잖아. 삼 이하의 자연수는 일, 이, 삼, 세 개. 그래서 에프 구는 얼마다? 삼이다. 그러면 하나 더 구해보자. 에프 십은 루트 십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죠. 근데 루트 십이라는 게, 루트 십이라는 게 루트 구보다는 크고 루트 십육보다는 작으니까 삼보다는 크고 사보다는 작거든. 그러니까 삼 점 얼마야? 삼 점 얼마 얼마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는 역시 일, 이, 삼, 세 개죠. 그래서 에프 십은 세 개. 그래서 이제 계속 세 개만 나오다가 언제 네 개로 바뀌냐면 십육일 때 바뀌어요. 왜냐면 에프 십육은 십육 이하의 루트 십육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잖아요. 근데 루트 십육이 사잖아. 그러니까 사 이하의 자연수는 일, 이, 삼, 사. 그러니까 에프 십육은 네 개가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십칠도 네 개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세주면 된다라는 거. 자, 유형 이십오 번 가봅시다. 어, 루트 오와 루트 육 사이에 있는 무리수가 아닌 것은, 그래서 루트 오의 값과 루트 육의 값을 줬어요. 근데 루트 오가 이 점 얼마인데 영 점 일을 더하면 이 점 삼삼육이네. 그럼 이 사이에 들어가네요. 맞네. 루트 육에서 영 점 영일, 영 점 영일을 빼면 이 점 사삼구죠. 그래도 이 사이에 들어가죠. 둘이 더하고 이로 나누면 둘이 더합시다. 그러면 이 점 이삼육, 이 점 사사구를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눈다. 그럼 오, 팔, 육, 사, 이제 이로 나누자. 이 점 삼사이오 이렇게 되겠죠. 이 점 삼사이오니까 이 사이에 들어가네요. <clears throat> 자, 루트 육에서 루트 오를 빼고 이로 나누래. 그럼 벌써 이건 틀렸네. 루트 육에서 이것만 빼도 영 점 뭐 얼마인데 이로 나누면 이 사이에 들어갈 리가 없죠. 그래서 벌써 답은 사 번이네요. 답은 사 번. 말도 안 되죠. 어, 이렇게 되고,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유형, 어, 일 단원 유형 그 스물다섯 개 다 풀어봤습니다. 파이팅!